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비즈니스 스피킹 테스트 공략 과정을 도와드릴 저는 김소라 강사입니다. 해당 시험에 대한 이해도가 충분하지 않은 상태에서 또 전략적인 접근 공식이 전무한 상태에서 그저 막연하게만 시험 준비에 응하려고 하시다 보면요. 기약 없이 시험 준비를 하는 시간은 늘어나기만 할 것이고 또 학습이 비효율적으로 이어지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러한 불필요한 에너지 소모와 시간 낭비를 줄여드리기 위해 해당 본 과정에서 자세한 전략 수립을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바쁘신 직장인분들의 라이프 패턴 특성상 최소한의 인풋으로 최대의 아웃풋을 낼 수 있는 비법을 모두 전수해드리도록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본 과정에 앞서서 시험에 대한 간단한 소개를 먼저 도와드릴 텐데요. 지텔프는 일반적으로 2등급으로 보편적으로 많이 응시하는 레벨 테스트가 존재하고 일반적인 영역에서 요구되는 라이팅 테스트와 스피킹 테스트, 또 비즈니스 실무 영어를 평가하는 비즈니스 스피킹 테스트와 비즈니스 라이팅 테스트로 나눠져 있습니다. 저희는 그 중에서 실무 영어 회화 능력 평가에 대한 학습을 체계적으로 이어나갈 예정이고요. 자, 해당 시험은요. 가상의 고객 답변을 듣고 적절한 질문을 추측해야 된다든지, 그래프를 분석을 해야 된다든지, 롤플레잉을 한다라든지, 비즈니스 용어에 대한 정의를 내리고 이에 대한 응용을 하셔서 문장을 만드시게 되는 등 다양한 task가 존재합니다. 실제 비즈니스 현장에서 충분히 여러분들께서 직면할 수 있는 상황으로서 해당 내용들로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러한 의사소통 능력을 갖추고 있어야지만 신속하게 업무 해결로 이어지기 때문에 실무 비즈니스 영어 말하기 능력 평가에 가장 최적화된 시험으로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시험 방식은 IPT, CBT 중에 시행 계획에 따라 선택을 하도록 되어 있고요. 시험 응시 시간은 총 40분, 여기는 오리엔테이션 시간도 포함이 됩니다. 채점 기간은 약 10일로서 채점 방법은 2명의 rater가 교차 채점하는 방식으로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평가 등급은 총 11등급으로 나눠져 있고요. 해당 레벨에서 요구되는 여러 가지 descriptor는 여러분들 교재 15페이지에 자세하게 기술되어 있기 때문에 참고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간단하게 시험을 구성하고 있는 여러 가지 task의 성격들과 파트들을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전체는 11개의 파트로 이루어져 있고요. 실제 질문의 가짓수는 30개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파트에 따라서 단일 문항이 있고 다문항들이 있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자세하게 본 과정에서 소개를 해드릴 예정이고요. 첫 번째 task는 고객의 답변을 듣고 적절한 질문을 만드는 유형이라고 되어 있죠. 문항수가 10개에서 12문항 정도로 주어지고요. 준비 시간은 주어지지 않고 각 문항에 대해서 20초씩 주어지는 task가 되겠습니다. 자, 해당 task는 가장 이 시험에서 처음으로 진행되는 파트이긴 하지만 롤플레잉과 가까운 task로서 여러분들이 답변을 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의 답변을 듣고 오히려 질문을 유추해서 말씀을 해주셔야 되는 특수한 task가 됩니다. Task의 성격이 특이할수록 우리가 접근하는 방식이 또 독특하기 때문에 공략법을 잘 준수하여야지만 수행하실 수 있는 task가 되겠고요. 자, 두 번째 task는 그래프를 분석해야 되는 유형이 되겠습니다. 문항수는 총 한 문항으로서 준비 시간 30초, 답변 시간은 1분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있는 그대로 여러분들이 눈앞에 보이는, 화면에 보이시는 그래프를 분석하셔서 예상되는 트렌드라든지 수치화된 통계 자료들을 문장으로 완벽하게 가공하셔서 상대에게 전달할 수 있는 능력을 보고자 하는 것이 출제 의도가 되는 파트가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 간단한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하라고 되어 있고요. 일반적인 speaking test에서 가장 통상적으로 많이 나오는 task이죠. 자, 업무에 관련된 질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일상생활이 아닌 업무와 직결을 시켜서 잘 연결을 시켜서 말씀을 하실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관건이 되겠고요. 정확한 공략법과 어떤 템플릿을 활용해야 되는지도 본과정에서 자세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번째 task는 전화 메시지를 상대방에게 전달을 하실 수 있는지 상황적인 그 타개 능력을 보고자 하는 게 출제 의도예요. 그래서 이 부분도 특수한 task로서 메시지를 인용해서 상대방한테 전달하기 위한 우리가 뼈대 문장들을 구축해 놓을 예정이거든요. 해당 부분에 대한 공략법을 잘 준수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다섯 번째 파트와 여섯 번째 파트는 일반적인 업무와 관련된 질문에 대해서 대답을 하도록 요구되는 파트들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 가지 이제 어려운 상황들을 제시를 해줘요. 그러면은 그 상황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솔루션을 제공을 하실 수 있는지, 혹은 평상시에 어떤 견해를 갖고 있는지, 그런 상황에 대한 본인의 가치관이 무엇인지 상세하게 진술할 수 있는 능력을 요구하기 때문에 답변 시간을 60초가량 주도록 되어 있고요. 자, 일곱 번째 파트는 롤플레잉으로서 단일 문항이 아닌 여러 문항이 연계되어서 출제되는 형식입니다. 총 7개에서 10가지 문항이 연속적으로 나오고요. 준비 시간은 별도로 없기 때문에 기초적인 청취 스킬과 또 질문에 대한 요지를 충분히 파악하는 능력이 요구되는 파트가 되겠죠. 각 문항에 대한 답변 시간이 25초로 구성되어 있고요. 해당 부분도 특수 유형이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접근하는지 템플릿을 먼저 숙지하시고 들어가는 것이 관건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task도 좀 독특해요. 비즈니스 용어에 대한 정의를 내리시고, 사전적인 정의겠죠? 이를 여러분이 정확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지 그 용어에 대한 이해도를 보고자 하는 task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어떤 문장 구조로 전개를 하셔야 되는지 제가 정확한 윤곽을 잡아드릴 테니 잘 해당 부분을 따라주시기 바라고요. 그다음 아홉 번째는 목적지로 가는 길 안내.
우리가 이제 고객사나 고객에 대해서 응대를 할 때 회사로 찾아오게끔 하기 위해서 direction을 줘야 되는 경우들이 있죠. 여기서 말하는 direction은 말 그대로 길 안내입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일반적인 의사소통 능력을 지니고 있는지 평가하고자 하는 것이 목적이 되겠고요. 길을 안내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표현들을 집약적으로 저희가 학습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은 좀 효율적으로 빠르게 해결해야 되는 task 중에 하나이다 보니까 시간 낭비를 불필요하게 하지 않을 수 있도록 좀 부탁을 드리고요. 자, 10번째와 나머지 11번째 task는 여러분들의 개인적인 견해와 의견을 제시하셔야 되는 스피킹 테스트에서 요구되는 가장 일반적인 task가 되겠습니다. 10번째 파트는 두 의견 차에 대한 여러분들의 의견을 제시를 해주셔야 되는 파트예요. 이 부분은 양자 택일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 제한된 준비 시간 내내 여러분들이 뒷받침할 근거를 잘 사용하실 수 있는 입장을 선택을 해주셔야 되겠죠. 답변 시간은 각각 60초씩 주어지도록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마지막 파트인 해결책을 제시해야 되는 task에서도 이 해결책이 왜 타당한지에 대한 충분한 근거값들로 뒷받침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상세하게 진술하시는 방법에 대한 전략을 잘 수립해 가셔야 되는 파트들이 되겠고요. 자, 마지막으로 과정에서 저희가 사용하게 될 교재를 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재의 구성들이 있는데요. 일단 해당 책은 시험 분석부터 또 답변 구성 전략까지 비즈니스 말하기 시험을 완벽하게 아주 효과적으로 대비할 수 있게끔 구성을 해두었고요. 파트별 샘플 문제와 답변을 가시적으로 정확하게 보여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시험에 대한 정확한 데이터베이스를 가지고 접근하실 수 있도록 시험 유형 파악을 용이하게끔 만든 것을 최우선으로 해놓은 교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스텝별 답변 구성 전략 제시 및 전략 적용으로 샘플 답변을 작성해서 순차적으로 또 논리적으로 기승전결 구조로 답변을 짜시는 게 취약하신 분들이 효과적으로 공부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구성도 있고요. 해당 답변 구성에 있어서 자주 쓰이는 핵심 표현들이나 단어들은 따로 차시마다 뒤쪽에 선별을 해서요. 저희가 강의에서도 해당 부분들을 계속 복습을 할 예정이거든요. 그리고 거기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그 단어나 표현들을 연습 문제를 통해서 문장으로 여러분들이 스스로 연결시킬 수 있도록 응용하는 훈련도 함께 구성을 해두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텔프 공식 주관사 제공하에 실전 모의고사를 1회 수록을 해놨는데요. 해당 부분에 대한 모범 답변도 같이 교재에 수록이 되어 있고 강의에서도 제가 해설과 풀이를 또 자세하게 도와드리기 때문에 종합적으로 잘 시험을 대비를 하셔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이 시험에 대한 이해도가 없어서 혹은 데이터베이스를 갖고 있지 않으셔서 혹시나 외골수의 길을 걸을까 염려해두어 본 강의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소개를 도와드렸고요. 저희는 본 과정에서 더 자세한 학습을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고요. 본 과정에서 뵐게요. 수고 많으셨습니다.